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원피스를 수정해서 다시 만들 거예요. 저번에 만들었던 원피스가 너무 생각했던 모양이랑 달라서 버전2로 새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원피스 패턴이 따로 없다 보니까 직접 손으로 그린 다음에 인형 몸체에 대서 조절하는 방식으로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그림을 너무 못 그리는데 몸에 대보고 조금씩 수정하는 방법으로 하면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반은 접어서 양쪽 대칭은 꼭 맞춰줍니다. 이번엔 소매를 만들 겁니다. 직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소매는 그냥 인형 팔이 한 바퀴 돌릴 정도로 넓이로만 만들어줍니다. 앞에 블라우스에는 핀턱을 넣을 거기 때문에 조금 넉넉히 잡아줍니다. 그 다음 치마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치마 부분은 긴 직사각형을 잘라줍니다. 작은 인형을 만들다 보면 올풀림 많이 일어나서 올풀림 방지액을 발라줄게요. 올풀림 방지액은 적당한 양을 맞추는 게 아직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꼼꼼히 다 발라줍니다. 치마는 저번에 쓰다 남은 레이스 부분을 그냥 밑에 연결해 줄 거예요. 남은 건 재활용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 세 부분으로 나눠줍니다. 앞에 블라우스 핀턱을 넣어주고 블라우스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팔과 소매를 연결해주고 몸통에다 붙여줄게요.
소매를 어느 부분에 할지도 직접 인형에 대고 표시해 줬습니다. 다음 치마에 주름을 넣어서 본체와 붙여줍니다. 이제 거의 원피스 모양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안감은 직접 대고 그려줄 거예요. 크기가 아무래도 안 맞기 때문에 직접 대고 그리는 게 제일 정확하게 나옵니다. 다음 겉면끼리 대고 등 부분과 목 부분을 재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6일돌 옷을 만들고 있지만 큰 인형들은 좀 더 만들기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시작이 6일돌이라서 큰 인형 옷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긴 합니다. 정말 큰 인형은 만들기 좀 더 쉬울까요? 근데 저는 처음에 제 옷을 만들었을 때는 정말 어려웠거든요. 차라리 인형 옷이 만들기 쉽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소매를 열심히 뒤집어줍니다. 소매가 생각보다 조그맣게 됐어요. 그래도 소매가 조그맣게 되면 앞으로 안 밀려나서 좀 더 빵빵한 소매를 할 수 있습니다. 옷을 입혀봅니다. 아무래도 인형에 대고 그렸던 거라서 정확하게 맞기는 할 겁니다. 이제 수성펜을 지워주기 위해 물에 넣고 열심히 흔들어줍니다. 다이소에서 산 보라색깔 펜을 사용했는데 생각보다 잘 안 지워져요. 그래서 많이 흔들어야 돼요. 연필 부분은 물에는 안 지워지고 나중에 중성세제로 빨면은 지워질 것 같아요.
이대로도 이쁘긴 한데 원래 디자인대로 앞에 리본을 달아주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알리에서 산 단추인데 50개나 들었는데 가격이 되게 싸요. 몇천 원밖에 안 해서 이번에 이 단추도 이용해줄 예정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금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금색 관련된 부자재들이 많아요. 저는 그리고 은색을 안 좋아해서 은색 부자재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상 TMI였고요. 너무 이쁜 핑크 색깔 리본을 사용해서 3개를 달아줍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가운데에 이번에 산 단추를 달아줄 거예요. 뒤에는 똑딱이를 달아서 마무리해줍니다. 저는 지퍼보다는 똑딱이가 더 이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꼭 똑딱이로 마무리를 해주는 편입니다. 똑딱이도 금색깔 좋아하니까 금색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원피스가 완성됐습니다. 처음 디자인했던 이미지랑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림은 <laughs> 많이 다른 것 같지만 어쨌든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홍차염색을 시켜줬어요. 마지막으로.